친환경 농업의 재배 기술인 에어로포닉스를 통해서 생산 및 판매뿐만 아니라 학생들이나 농업인들 대상으로 맞춤형 교육이나 기술 이전이 가능한 것을 확인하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지원 사업을 통해 얻은 성과로는 경험이 많은 선배 기업의 현장에 방문해서 마케팅, 홍보, 판매 전략 등을 듣고 배운 것을 제 사업에 적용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온오프 스테이지 공주살롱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오프라인에서 공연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온라인으로 전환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우선적으로 공주에서 대학을 나오면서 지역에서 살다 보니 선택을 하게 된 영향도 있는데, 서울이든 제주도든 공주든 어디서 창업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제가 잘하고 못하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2018년도쯤에 공주 밤을 활용한 제품을 만드는 지원 사업을 한번 받았었습니다. 그 후로도 계속 공주 밤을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공주 밤 농가에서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공주 밤을 더 유통을 많이 시킬 수 있는 가장 단순한 방법은 밤을 많이 사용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나와 있던 제품들보다 조금 더 밤 사용량을 많이 해서 밤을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지원 사업을 통해서 마케팅에 필요한 기초 자료들을 많이 확보를 하였고요. 그리고 성과 교류회나 이런 멘토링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른 로컬 사업들의 그런 해결 방안 이런 것들을 같이 모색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문제를 수월하게 해결해 갈 수 있는 이런 역량 강화를 확실하게 이루었습니다.
저는 율피가루를 이용해서 수제 디저트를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사업자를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초기이기 때문에 이제 사업 자금과 이제 전문가분들의 멘토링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공주 이 사업 프로젝트에 두 부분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매장을 오픈할 때에 대한 이런 자금과 그리고 디자인, 투자, 마케팅 부분에 이제 전문가분들의 조언을 많이 받아서 올해 좀 빠르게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내년 2023년에는 훨씬 더 비약적인 성장을 하는 슈에트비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충남 홍성에서 2020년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사업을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저희가 굉장히 분야도 다양해지고 또 함께 저희랑 일하는 팀원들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공간과 함께 협업할 팀 네트워크가 필요했고, 홍성군 잇슈창고 사업이 저희한테 정말 딱 적합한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지원을 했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선정이 돼서 지금은 여러 협업팀들과 그 공간을 함께 공유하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2년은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해였는데요. 특히나 저희가 올해 정말 하고 싶었던 사업 분야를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이 로컬푸드 새벽 배송 서비스를 이 잇슈창고 지원 사업이 없었다면 시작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정말 감사한 한 해였다고 볼 수 있고요. 올해 이렇게 쌓은 네트워크와 그리고 초기 서비스를 바탕으로 충남 권역 전역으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성군에서 이제 창업 지원 사업을 이제 창조경제혁신센터랑 하고 있는데, 이제 사명에 걸맞게 이제 정말 이제 창조적이고 이제 혁신적인 그런 일들을 많이 추구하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이렇게 참신한 기획력을 많이 해서 저희도 되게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네, 올해 홍성군에서는 충남창조경제혁신센터와 함께 창업가 양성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7팀의 창업가가 양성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고 계시고, 이러한 것을 발판 삼아서 내년도에는 좀 더 좀 체계적으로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을 펼치기 위해서 저희 원도심의 남문동 도시재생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청년 창업 점포와 또 창업을 교육할 수 있는 교육실 같은 그런 인프라 조성을 하는 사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